안녕하세요. 책 읽는 뮤즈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나를 지키고 관계를 지키는 일상의 단단한 언어들, 김유진 지음, 출판사는 피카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 때론 행복을, 때론 상처를 받기도 하고 위로를 받기도 하죠. 이 책은 나를 지키며 서로의 관계를 지키며 살아가는 대화법에 관한 책이에요. 나는 이러한 말을 들으면 힘들어하는구나 하는 그런 부분들도 마음에 들었고요. 어떤 것에 제가 힘들어하고 예민한지 스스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 저자를 소개할게요. 김유진, 지식을 드러내거나 남을 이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저 좋아하는 것을 표현하고 누군가에게 마음을 전하기 위해 말과 글을 찾을 때야말로 가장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언어가 태어난다고 믿는다. 다양한 나이대의 사람들과 여러 형태의 독서 모임을 열면서 독서 상담 치료를 공부하고 있다. 도서관, 학교, 기관 등에서 누구나 갖고 있는 자기만의 이야기와 할 말을 찾아주는 글쓰기 강의도 하고 있다. 특히 말로 나를 돌보면서 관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에피소드를 이 책에 담았다고 합니다. 프롤로그, 좋은 대화와 말들이 쌓여야 삶이 단단해진다. 사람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상처를 받고 예민하게 반응한다는 것은 분명 내 말과 마음이 약해져 있다는 뜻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 책에서는 대화를 나누는 여러 가지 방법, 특히 말로 나를 돌보면서 관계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내가 경험한 에피소드를 함께 담았다. 말은 좋은 것이다. 가끔은 상처가 되기도 하지만 말의 상처에만 무게를 두고 산다면 진짜 좋은 것을 놓치게 된다. 빨간 머리 앤의 주인공 앤 셜리는 태어나 한 번도 상상이란 걸 해본 적이 없다는 마릴라 아주머니에게 이렇게 충고한다. 얼마나 많은 걸 놓치고 사신 거예요? 부디 여러분은 말로부터 아무것도 놓치지 않기를 바란다. 김유진. 차례 1장 어떻게 나한테 그렇게 말할 수 있지? 2장 내 마음이 내 말을 따라가지 못할 때. 3장 너는 왜 말을 기분 나쁘게 할까? 4장 내 삶을 단단하게 하는 말들. 5장 말로 나를 지키고 관계를 지키는 대화법. 6장 아무 말 대잔치 잘 들었습니다. 에필로그 나는 나로 살아야지 내 말들을 데리고 씩씩하게.
아, 나 이런 말에 힘들어하지. 나의 어두운 면을 인지하는 것이다. 내 탓으로 돌리라는 게 아니다. 상대의 문제점과 잘못은 거기에 그대로 두고 잠깐 동안 나를 위한 의식을 치르는 것이다. 주변 사람들을 떠올려보자. 자신의 어두운 면을 잘 관리하면서 사는 사람과 상처를 계속 드러내며 사는 사람은 어렵지 않게 구분할 수 있을 것이다. 사람들에게 인기 있고 존경받는 사람들은 상처가 없는 사람이 아니다. 자신의 상처를 잘 보살피고 그것을 품위 있게 드러내는 사람이다. 내게 상처를 준 사람들에게 일일이 가시를 드러내면 그들의 좋은 면을 알아보는 감각이 무뎌진다. 결국 그 가시를 다 드러내고 살면 초라한 인간 관계만 남을 것이다. 타로나 사주를 보러 가는 진짜 이유, 혹 나를 말하고 나에 대해 듣고 싶은 마음에서 비롯된 게 아닐까? 사람은 누구나 자기 자신에 대해 말하고 또 듣고 싶어 한다. 아, 맞아요. 저도 그런 편이지 않나. 남에게 좋은 말을 듣고 싶고 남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에 저도 관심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어른이 되어갈수록 그 기회는 점점 줄어든다. 주인공이 되는 순간보다 역할의 가지수만 늘어나는 단역의 삶이 시작된다. 우리는 대화를 나눌 때 무엇을 원할까? 거기에는 복잡한 욕망이 얽혀있다. 대화에서는 말이 오가며 뜻이 움직이고 변화되고 확장된다. 바다에서 갓 건져낸 팔딱이는 물고기처럼 아침 이슬을 가득 머금은 작은 꽃잎처럼 건강한 살아있음에 주체성을 띈다. 나만 손해본 것 같은 억울한 마음이 들 때가 있다. 그럴 때 내 마음을 잘 들여다보면 평소와는 다른 고리들이 내 안에서 연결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어른이 되어가는 시간은 소통하는 논리를 갖추는 과정이다. 원인과 결과를 따지고 잘잘못을 밝히는 논리도 필요하지만 인간관계에서는 그보다 고차원적인 논리적인 표현력이 더 유용할 것 같다. 기나긴 억울함에 역사의 마침표를 찍기 위해서라도 말이다.
영혼 없는 리액션의 쓸모. 나의 진짜 모습과 말에 의해 만들어진 모습에는 차이가 있다. 우리는 종종 속마음과 반대로 말하고 속마음보다 앞서 말한다. 만들어진 말은 멋있고 이상적이지만 진짜 나와는 다르다. 나는 연애할 때 상대가 좋아하는 것을 파고드는 경향이 있다. 상대가 음악을 좋아하면 음악에, 술을 좋아하면 술에, 정치면 정치에, 여행을 좋아하면 여행에 내가 그 사람보다 더 빠져버렸다. 그렇게 상대가 좋아하는 말투, 행동, 취향 등을 더 발전시키면 관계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다. 새 옷을 갈아입으면서도 만들어진 나가 연애하고 있는 줄은 꿈에도 몰랐다. 서로 비슷한 점이 많다는 것에 만족할 뿐이었다. 내 마음이 나의 말을 따라가지 못할 때 멈춰서서 그 속도를 맞춰보는 건 어떨까? 말이 너무 앞서가면 만들어진 나로 살기 십상이니까. 미국의 정신의학자인 제롬 프랭크는 모든 정신장애는 기가 죽어서 생기는 병이라고 말했다. 남들의 성공, 나이를 계산하는 내 독특한 버릇은 기가 죽어서 생긴 병이었다. 남들에게 설명할 수 있을 만한 또는 인정받을 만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만약 그것을 그냥 두었다면 남과 비교하지 않고 세상에 설명하려 들지 않았더라면 나만의 무엇으로 빛나고 있지 않았을까? 나는 끝내 나만의 글쓰기를 열등감으로 만들어 버리고 말았다. 비참해질 나를 위해 남겨놓은 말. 질투하는 사람으로 나는 네 번 괴로워하는 셈이다. 질투하기 때문에 괴로워하고 질투한다는 사실에 대해서 자신을 비난하기 때문에 괴로워하고 내 질투가 그 사람을 아프게 할까봐 괴로워하며 통속적인 것에 노예가 된 자신을 대해 또 괴로워한다. 질투는 적당히 하는 건 괜찮지만 지나친 질투는 본인을 스스로 너무 괴로움 속에 몰아가는 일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말에 대한 이 모든 것을 잘 알고 있다. 말에 대한 수많은 명언, 어록, 속담, 고사성어들이 믿을 만한 것이 못되니 항상 조심하라고 가르쳐 준다. 하지만 말의 속성과 별개로 우리는 누군가의 말을 사실로 받아들이며 속이 상하고 마음을 다친다. 한 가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 말은 믿지 않아도 되는 것이다.
우리 자신을 규정하는 타인의 말이라면 더더욱 믿지 않아도 된다. 너는 이러저러한 사람이야 라는 말은 그것이 칭찬이든 비난이든 그저 말하는 사람의 생각일 뿐이다. 법상 스님은 칭찬과 비난은 한 뿌리다. 칭찬에 휘둘리지 않아야 비난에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때로는 다른 사람의 기대를 저버리고 우리는 주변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는다. 그런데 그 관심은 관심에서 멈추지 않고 판단으로 이어진다. 칭찬을 할 때도 격려나 조언을 할 때도 각자가 정해놓은 기준으로 한다. 남의 말과 글을 가까이 두어야 하는 이유. 나는 최근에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이런 질문을 던져보았다. 요즘 누구와 대화하는 게 가장 좋으세요? 이 질문에 가족이라고 대답하는 사람은 거의 없었다. 우선 가족은 일상적이고 현실적인 이야기를 나누는 관계이다. 우리가 속 시원하다고 느끼는 대화보다는 조금 불편한 대화가 오가게 되고 하기 싫어도 말을 해야 하는 상황에 자주 놓이다 보니 좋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책을 읽고 책 속의 좋은 어휘와 문장으로 사람들과 지속적인 대화를 나누는 것이다. 독서 모임이나 강연, 컨퍼런스, 포럼 등에서 양질의 말을 귀담아 듣는 것도 좋겠다. 내가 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들여다보아야 한다. 내 생각만 잘 알고 있어도 모든 책임을 상대에게 찾다가 관계가 틀어지는 일은 막을 수 있다. 아무 일도 없을 때는 관계의 속살이 잘 드러나지 않는다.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관계의 진짜 속살을 보게 된다. 맞아요. 우리가 좋을 때는 모든 게 다 좋아 보이고 크게 부딪히지 않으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정말 잘 모르잖아요. 듣기를 최대한 늦춰야 할 때도 있다고 합니다. 누군가의 관계가 좋지 않거나 상대의 말에 상처를 입을 때 내 안에 물 식힌 그릇이 있으면 어떨까? 듣기 좋은 말이든 상처가 되는 말이든 그것을 바로 받지 않고 나의 물 식힌 그릇에 한번 옮겼다가 담는 것. 상대로부터 온 말은 의도한 것보다 더 세지거나 내 안에서 변형되어 그의 본의에서 멀어져 결국 내 마음을 다치게 한다. 그러니 최대한 늦춰서 들어보자는 것이다. 이 방법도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에필로그. 나는 나로 살아야지. 내 말들을 데리고 씩씩하게. 우리는 하루에 7,000개에서 많게는 2만 개의 단어를 쓴다. 평균을 1만 4천 개로 잡아서 계산하면 200자 원고지 70매 정도이며 이렇게 열흘이면 책 한 권을 분량을 할 만큼 말을 하는 셈이 된다고 합니다. 한 달이면 3권이고 1년이면 36권의 책이 된다고 합니다. 정말 우리가 어마어마한 말의 양이 되는 것 같습니다. 내 말들을 데리고 살아갈 용기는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기준을 없애는 것에서 시작된다. 그 기준을 없애면 이 세상에서 유일하고 고유한 나 자신이 보이기 시작한다. 거기서부터 공부를 시작하면 된다. 내가 할 수 있는 말, 내 안에서 오는 말, 내가 나로 드러내는 말에 기준은 없다. 내가 나를 인정하는데 무슨 기준이 필요할까? 세상 어느 누구도 그 기준에 대해 말할 수 없다. 나는 나로 살아야 한다. 내 말들을 데리고 씩씩하게. 우리는 남과 같아지려고 자신의 4분의 3을 잃어버린다. 쇼펜하우어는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나는 좋은 말을 하면서 하루하루 단단한 사람이 되어간다. 내가 어떤 말에 상처를 받는지 매번 괜찮다고만 하지 말고 먼저 나 자신의 귀를 기울이고 때로는 남의 기대를 저버리는 말을 해보기도 하고요. 칭찬에 휘둘리지 않듯이 비난에도 흔들리지 말 것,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일단 말해볼 것, 내 말들을 데리고 씩씩하게 살아갈 것. 이런 말을 하면서 단단한 사람이 되어가라고 합니다. 이 책은 참 좋아서 여러분들에게 권하고 싶은 책이었고요. 제목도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던 책입니다. 감사합니다.